요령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지현우라고 합니다. 아, 전 이번에 많은 나라들 중에서도 일본이라는 나라의 지진 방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지진이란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어, 일단 지진이란 지각 및 중간층 내의 어떤 부분이 자, 자연이 또한 급격하게 변동한 것에 의해 탄성파가 발생하여 사방으로 전해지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어, 최근에 이천십육 년 어, 경주에서 큰 지진이 있었는데요. 규모가 오 점 팔이나 되는 거대한 지진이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서 도로가 갈라지고 어, 건물들이 이렇게 무너지고 또 물건들이 이렇게 떨어지는 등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커다란 사건이 있었는데요. 어, 어, 전문가들과 그 뉴스 기사들은 이번 지진이 또, 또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이렇게 경고하였습니다. 전 이번 사건을 계기로 어, 우리가 또 지진이 일어나게 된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일, 어, 지진이 많이 일어난 나라인 일본을 예로 들어 지, 일본의 도쿄 방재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어, 이 일본 도쿄 방재는 이번에 일본에서 무료로 배포한 책인데요. 겉표지는 방수로 되어 있고 어, 그림, 많은 그림과 상세한 설명으로 아주 잘 이해가 되도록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진이 발생한 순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진이 발생한 순간에 이 지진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발생한 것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자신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의자 밑이나, 밑이나 자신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으로 피해 발생 직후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발생 직후에는 어, 여진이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지진에 대해서 그 이런 파편들이 이렇게 튀, 튀어서 그 몸에 상처가 나거나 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탁자 밑이나 피할 수 있는 곳으로 몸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불씨를 꺼야 합니다. 어, 지진이 일어나면 가장 먼저 우려된 상황이 바로 화재인데요. 지진이 일어난 다음에 사실 깔려 죽는 사람보다 화재로 인해서 죽는 사람들이 대, 대, 칠십 퍼센트에 달할, 어, 이, 다달 정도로 되게 많은 숫자가 화재로 인해서 죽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불씨를 꺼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출구를 확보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나라는 건물들이 내진 설계에 대해 취약하기 때문에 출구 확보해서 이 건물에서 빨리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외부에 있을 때는, 건물 밖에 있을 때에는 어, 유리나 담벼락에 접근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자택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택에 있을 때에는 어, 이런 어, 주방 기구들이나 유리들이 깨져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아, 뭐 마찬가지로 이렇게 탁자 밑에 숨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침실에 있을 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에 있을 때에는 어, 유리창이 물론 있겠죠? 침실이니까. 어, 이 유리창이 깨지게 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불로 몸을 보호할 수 있- 있어야 하고 또 책, 책 등에 압사하지 않도록 어, 위치를 잘 선정하여 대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하철에 있을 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에 있을 때에는 어, 이 전철이 이동할 때 어, 추돌사고나 저- 그 탈, 탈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것 등에 몸을 의지하고 추돌했을 때 몸이 날아가지, 날아가거나 심하게 다치지 않도록 잘 보호해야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또 영상을 하나 보고서 저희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희망이와 풍차가 함께하는 재난안전 국민행동요령을 다 함께 배워볼까요? 실내에 있을 때. 안녕, 여러분. 오, 지진이야! 몸을 움직여 바닥에 엎드립니다. 주변에 있는 담장, 가방 등으로 머리를 보호합니다. 튼튼한 테이블 아래로 들어가 다리를 꽉 붙잡고 있습니다. 실내에 있더라도 부상 위험이 있으니 신발을 신고 현관문을 열어둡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아파트는 문이 삐뚤어져 다칠 위험이 있으니 열어둡니다.
어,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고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하셔야지.
지- 질문, 질문 있으신가요?
아까 방 안에 있을 때 유리창이 깨져서 위험하다 하셨는데 지하철 내에선 유리창이 안 깨지나요?
네. 네. 아, 지하철 내에서요? 어, 일단 지하철이면 그 전철 타고 할 때는 전철이 일단 빠른 속도로 이동하다가 탈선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유리창 깨고 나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동문서답.
아, 물론 좀 느려진 다음에요.
제 말은 유리창이 깨져서 다, 제 말은 유리창이 깨져서 다칠 수 있지 않냐라는
아, 다칠 수 있냐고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더 질문.
질문 더 있나요?
질문 없으면 이상으로 저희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유리창보다 누르는 게 더 위험하니까 그냥 잡으라는 거야.